FDVV. 에이, 그래도 배당성장 이티에프로는 에스씨에이치디가 더 좋죠. 안녕하세요, 스테디테일러입니다. 여러분은 장기 투자로 결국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있고 그걸 간절히 바라기 때문입니다. 시킹알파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자 랠리를 넘어서 슈드가 에프디브이브이보다 최고의 선택으로 남아있는 이유란 제목의 기사가 있어서요. 해당 글을 보고 FDVV 이티에프에 대해 좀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슈드와 에프디브이브이를 간략하게 비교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FDVV 이티에프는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 상장된 피델리티 고배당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로서 높은 배당 수익률, 낮은 배당 성향, 높은 배당 성장을 보이는 미국 및 글로벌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자산 규모는 약 이 점 오억 달러인데 약 오백삼십억 달러에 달하는 슈드의 자산 규모에 비하여 아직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최근 오 년간의 total return 퍼포먼스를 살펴보면요. 슈드 및 브이와이엠과 같은 유사한 이티에프를 아웃퍼폼하였습니다. 다만 에프디브이브이의 영 점 일오 퍼센트의 수수료는 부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슈드가 영 점 영육 퍼센트인 것과 비교해 볼 때 지수를 추종하는 passive 펀드 치고는 수수료가 높은 편입니다. 현재 배당 수익률은 연 삼 점 삼일 퍼센트로 슈드 배당 수익률과 비슷합니다. 에프디브이브이의 보유 종목을 살펴보면요. 탑 텐 기업들이 모두 친숙한 기업들입니다. 피델리티 고배당 지수를 추종한다는 이티에프라고 하여 빅 tech 기업은 없을 줄 알았는데요. 신기하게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와 같은 big tech 기업을 일, 이, 삼 등으로 차례로 보유하고 있고요. 제이피모건, 피앤지, 브로드컴, 엑슨모빌, 펩시코 등이 보입니다. Finance sector와 electronic tech sector 비중이 합계 약 사십칠 퍼센트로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고요. 미국 기업뿐만 아니라 일본, 영국 등 글로벌 기업도 약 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주가는 상장 이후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최초 상장 때 이십오 불에서 현재 사십사 점 일육 불로 칠십칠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FDVV 보유 기업들이 배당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되긴 하나 지난 십 년간의 배당 성장 이력을 살펴보면 슈드와 비교해 볼 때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은 아닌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오히려 배당액이 줄어들었네요. 에프디브이브이는 배당에 포커스를 맞춘 이티에프가 맞는지 다소 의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에프디브이브이의 상위 세 개 종목은 앞서 살펴본 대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이고요. FDVV 내에서 약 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이들 종목의 연 배당 수익률은 각각 영 점 오칠 퍼센트, 영 점 칠일 퍼센트, 영 점 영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에프디브이브이의 투자 전략은 테크주와 배당주 사이의 경계에 걸쳐있는 물고기도 아니고 새도 아닌 이티에프를 만드는 결과를 낳고 있고, 상당한 배당 수익률에 초점을 맞춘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빅테크 종목들이 상당수 포함되어 있기에 나스닥 랠리 시 슈드 투자자들에 비해 포모를 덜 느낄 수 있는 장점은 있겠지만, 기술주 중심의 상위 종목에 힘입어 최근 랠리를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에프디브이브이의 근본적인 투자 전략은 명확성과 집중력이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에프디브이브이는 피델리티 고배당 지수를 추종하고요. 해당 지수는 시가총액 기준으로 가장 큰 천 개의 미국 주식을 먼저 고려합니다. 그리고 섹터 배분 측면에서 해당 지수는 수익률이 가장 높은 섹터에 사십 퍼센트를 재할당합니다. 그리고 해당 지수만의 선정 룰을 통해 매년 이월 rebalancing이 이루어집니다. 해당 지수는 위 룰을 통해 선택된 백 개의 주식으로 구성됩니다. 에프디브이브이는 슈드와 달리 회사가 과거에 얼마나 자주 배당금을 인상했는지 또는 몇 년 동안 인상했는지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요. 전년도에 배당금을 지급했는지 여부만 고려합니다. 이러한 피델리티 High Dividend Index의 느슨한 종목 선정 룰로 인해 에프디브이브이에는 배당에 초점을 맞추지 않는 많은 기업이 상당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디브이브이는 아이티 산업을 고수익 섹터로 간주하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및 엔비디아와 같은 몇몇 대형 기술주의 비중이 높습니다. 반면 슈드는 십 년 동안 배당금을 지급한 기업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SCHD ETF 또한 현금 흐름 대 부채 비율, 알오이, 배당 수익률, 배당 성장률과 같은 지표들을 꼼꼼하게 적용하여 배당 성장에 초점을 맞춘 독특한 이티에프를 만들어냅니다. 그래도 에프디브이브이는 지난 일 년간 그리고 오 년간 슈드보다 아웃퍼폼 하였습니다. 단순히 이 통계만 보시고 슈드에서 에프디브이브이로 갈아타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제 생각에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슈드와 같은 배당 중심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자본 성장뿐만 아니라 투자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현금 흐름을 찾는 투자자들입니다. 배당금에 중점을 둔 투자자에게 자본가치 상승은 우선순위가 아니고요. 경우에 따라 바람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배당주 투자자들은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주식을 팔지 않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배당도 놓치고 싶지 않고 기술주의 성장도 함께 누리고 싶은 사람들이 에프디브이브이에 대한 투자를 고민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나, 그런 경우라면 에프디브이브이의 이도 저도 아닌 투자 방식보다는 슈드에 투자하면서 동시에 포트의 일부분을 큐큐큐나 대형 개별 기술주로 구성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선택으로 판단됩니다.
에프디브이브이와 같은 하이브리드 펀드는 기술주를 상당 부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 중심 투자자의 목표와 일치하지 않는 바 주로 배당 소득을 찾는 분들에게는 그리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에프디브이브이의 운용 수수료에 대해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영 점 일오 퍼센트로 패시브 펀드치고는 높은 편입니다. 이 비율은 뱅가드가 펀드에 부과하는 평균의 거의 두 배이고요. 슈드의 영 점 영육 퍼센트의 수수료의 두 배가 넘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슈드와 비교해서 에프디브이브이는 그리 엄격하지 않은 투자 전략을 추구하고 있는 것을 감안할 때 슈드보다 두 배 이상 청구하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뱅가드 High Dividend Yield ETF 브이와이엠도 영 점 영육 퍼센트만 부과를 합니다. 슈드는 에프디브이브이보다 소수 종목에 더 집중되어 있는 편입니다. 즉 슈드의 고유한 선정 룰에 따라 펀드의 사십이 퍼센트가 상위 십 개 종목에 집중되어 있고요. 이는 고려해야 할 중요한 위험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에프디브이브이의 상위 열 개 종목은 펀드의 삼십일 퍼센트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두 이티에프의 상위 열 개, 이십 개, 오십 개 주식에 대한 주식 집중도 수치입니다. 에프디브이브이의 상위 종목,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등 나스닥 빅테크 주식들이 포함되어 있는 결과 이들의 성과로 인해 에프디브이브이는 다른 유사한 배당 중심 이티에프를 능가하는 성과를 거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장점이라기보다는 에프디브이브이의 취약한 투자 전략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려해야 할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주가 계속해서 시장 전반을 능가할 경우 에프디브이브이는 슈드 및 브이와이엠을 능가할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현재 에프디브이브이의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삼일 퍼센트로 특히 에프디브이브이의 상위 세 개 종목의 배당 수익률이 모두 일 퍼센트를 훨씬 밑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슈드의 수익률 삼 점 삼팔 퍼센트와 비교할 때 상당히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점은 에프디브이브이의 수익률이 이 점 팔육 퍼센트에 달하는 브이와이엠의 배당 수익률을 능가한다는 점입니다. 배당 수익률을 추구하는 투자자라면 누구나 배당 귀족주와 같이 기업 지배 구조에서 배당을 우선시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주요한 목표라고 할 것입니다. 이들은 주주에게 가치를 환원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반영하여 매년 배당금을 지속적으로 늘리는 것으로 알려진 기업들입니다. 에프디브이브이는 배당금에 주로 초점을 맞추지 않는 주식에 투자하는 느슨한 방법론을 채택하여 이 점에서 부족하다고 보입니다. 에프디브이브이가 최근 몇 년 동안 좋은 수익률을 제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에프디브이브이가 배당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배당금에 중점을 두고 있다면 슈드 투자가 여전히 유효한 전략이고 앞으로도 좋은 투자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스테디텔러였습니다.